자, 이 친구는 직선과 반직선 그리고 선분 물어보는 거네요. 직선은 좌우로 쭉쭉 가지고 반직선은 한쪽으로만 쭉쭉 가지고 직 선분은 끝이 정해져 있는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자고. 자, 직선 에이씨 그럼 쭉 가겠죠. 그 다음에 직선 비디, 비디 얘도 좌우로 쭉 가겠지. 이렇게 생기면 같다 이거야. 아하, 요 직선이 하나의 직선 위에 있는 직선들은 전부 다 같은 직선들이겠죠. 왜냐면 밑도 끝도 없이 양쪽으로 쭉 가니까. 그러면 에이디랑 에이디가 여기죠. 이런 직선과 비씨, 비씨도 이거지만 쭉 가는 거 아니야. 얘도 같다 이거지. 괜찮습니까? 오케이. 그 다음에 비에이와 비에이 요쪽이네. 이거는 반직선이죠. B에서 A 쪽으로 가는 반직선과 B에서 C로 가는 반직선 요렇게 쭉쭉 가는데 얘는 다르지. 왜? 얘는 요쪽으로 가고 얘는 요쪽으로 쭉 간다. 얘가 다른 거죠. 됐나? 그 다음에 디에이, 디에이는 누구? 디에이, 디에이 얘죠. 디에이랑 디씨, 아 이건 똑같지. 왜? 같은 방향으로 한 방향이지만 쭉 가는 거니까 얘도 같은 거고. 그 다음에 에이씨, 에이씨 이건 선분 에이씨죠. 그리고 씨에이, 아 이거 똑같죠. 됐습니까? 답은 삼 번. 오케이, 넘어갑시다. 엔드.